생성하십시오.
생성하십시오.
널 저주한다, 케리건.
고맙다, 제라툴. 네가 날 놈의 추악한 생활기에서 벗어나게 해주었다. 넌 늘 명예롭게 날 섬겨주었지. 그러니 부탁하마, 내 부족을 돌봐다오. 네 손에 미래를 맡기겠다.
믿을 수가 없군. 자기 대모를 죽이다니.
너의 노예로 살아가게 두는 것보다는 내 손으로 죽이는 게 낫다.
그래, 널 잘못 봤었구나, 전사야. 넌 가치가 있다. 좋아, 이제 가도 좋다.
뭐라고?
마음대로 가도 좋다고 했다. 네 명예는 이미 빼앗았으니까. 널 살려주겠다. 그러면 앞으로는 네가 깨어나는 매 순간이 고통스러울 테니까. 나로 인해 네가 해야 했던 짓 때문에 영원히 너 자신을 용서할 수 없겠지. 제라툴, 그거야말로 내가 꿈꿀 수 있는 최고의 복수다.
언젠가 후회하게 될 거다, 케리건. 우린 다시 만날 것이다. 친구들이여, 우린 크나큰 패배를 겪었다. 대모님이 죽었고 함대는 별의 바람 전역으로 흩어졌으며 케리건은 저그 군단을 완전히 통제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늘 그렇듯 전투는 계속되어야 한다. 최우선으로는 아르타니스와 그의 전사들을 찾아야 하겠지. 그와 접촉하면 샤쿠라스로 돌아가 다음 작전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것이다.
정무관 제라툴, 현재 이 근방에 기록되지 않은 위성에서 프로토스의 흔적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사분면 내에는 프로토스의 거주지가 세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이상하군. 어쩌면 아르타니스나 함대의 다른 생존자들이 거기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그 에너지 흔적의 근원을 확인해야 한다. 검은 위성으로 항로를 변경하라. 아르타니스가 거기 있다면 우리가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제라툴, 에너지 흔적의 근원 인근에서 소규모 테란 시설이 감지되었습니다.
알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에너지가 필요하다.
카르스나라다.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카르스나라다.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기꺼이.
내가 필요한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에너지가 필요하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군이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 설정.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닥 이루어지리라.
제라툴님, 에너지 흔적의 근원 인근에서 소규모 테란 시설이 감지되었습니다.
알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갑니다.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갑니다.
날 찾았나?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이 감옥 안에 프로토스가 있다.
위험 경고. 23번 실험체가 psychic 피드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pylon이 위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감옥이 곧 붕괴됩니다.
이런, 테란이 생각보다 더 pylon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군. 게다가 저 프로토스를 이 감옥 안에 가둔 이유도 전혀 알 수가 없다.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이소라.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수행 중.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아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갑니다.
전송 수신 중. 명령 수행 중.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나 해라.
카스나라다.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예상했던 대로 정치장 감옥이 더 있군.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 감옥 안에도 프로토스가 있다. 어쩌면 이 컴퓨터 단말기가 답을 알려줄지도 모르겠군.
실험체 제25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psionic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이들 테란의 뻔뻔함은 정말이지 어이가 없을 지경이군. 프로토스 전사에 대해 그렇게 알고 싶다면 내 직접 가르쳐주겠다. 그리하겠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내가 필요한가?
날 환영해라. 달라소스, 이소라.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실행 중. 이동 중. 이소라. 이동 중. 실행 중. 알았다. 이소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응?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입가이.
응? 그리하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뭐지? 이 동면실 안에는 저글링이 있잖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실험체 제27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실험체 제25번과 제27번의 유전자 결합이 완료되었습니다. 실험체 2273번이 진행 중입니다.
신이시여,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목표 위치는
가슴 나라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송 수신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동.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교전 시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항로 설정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불태우자.
전진 앞으로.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전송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이런 생물은 본 적이 없다.
실험체 제29번 기밀정보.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안전하게 동면 중. 사이오닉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안 돼.
경이롭지 않나.
뭐라고? 너는 누구냐?
수천 년에 걸쳐 많은 이름을 사용했었다, 탕하여. 너는 사미르 듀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알고 있겠지.
케리건의 졸기로군. 이것도 케리건의 비열한 계획인 거냐?
아니다. 어린 케리건은 이렇게 장대한 실험을 구현할 수 없었다. 그녀가 저그 군단의 일원으로 다시 태어난 일이 상황을 좀 더 진척시키긴 했지만, 단언컨대 이 모든 일은 그녀의 협소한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범주일 것이다.
케리건의 부하가 아니라면 넌 대체 누구냐?
나는 훨씬 더 큰 힘을 섬긴다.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세월을 잠들어 있었던 힘이다. 이 감옥 안의 생물에게서 드러나는 힘이지.
네가 여기서 무엇을 만들어냈는지 알고 있느냐?
이 혼종이 어떤 짓을 할 수 있는지 알고는 있는 거냐?
물론이지. 이 생물은 바로 순환의 완성이다. 우주의 질서에서 이 생물의 역할은 저 별들이 어렸던 시절부터 결정되어 있었다. 이 역사의 정점을 마주하라.
내가 마주하고 있는 건 흉물일 뿐이다.
강하여, 이 공격성은 아주 전형적이다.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그렇고 이곳의 견본을 네가 모두 파괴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 나는 이미 수많은 세계에 혼종의 씨를 뿌려두었다. 그들이 깨어나기 전에 전부 발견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깨어나면 이 우주는 변해갈 것이다. 영원히.
정신체여, 정찰병들이 새 함대가 이 정거장에 접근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 듀란이 사라지고 내 무리는 대부분 차행성으로 떠난 지금 침략군을 막아내는 일은 네 몫이다.
걱정스러운 목소리군, 케리건. 지금 때가 좀 안 좋은 건가?
전혀 아니야, 아키러스. 어디에서 새로운 함대를 긁어 모은 거지? 또 쓰레기 운반함이라도 약탈한 건가?
여기저기 부탁을 하고 양해를 좀 구했지. 이 구역에서 얼마나 많은 자들이 널 죽이고 싶어 하는지 알면 꽤 놀랄 거다.
네 새 친구들을 실망시켜서 미안하다, 아키러스. 하지만 이런 장난은 치지 말았어야 했어. 너희 꼬마 함대 세 개로는 날 쓰러뜨릴 수 없을 테니까 말이야.
함대 3개.
멍청한 척하지 마라, 아키러스. 이미 다른 두 개의 함대를 발견했으니.
케리건, 여긴 아르타니스다. 형제들과 함께 군단의 손에 죽어간 피닉스와 데모, 그리고 다른 모든 프로토스의 죽음을 복수하러 왔다. 우리 동족에게 저지른 죄악의 대가를 치러야 할 시간이다.
엎친 데 덮친 격이군.
<laughs> 프로토스도 뛰어들었군. 세 번째 함대는 누구 건지 맞춰볼 생각이 있느냐?
맞출 것도 없지. 듀갈과 유이디 함대의 잔당이겠지.
그렇다, 케리건. 여긴 듀갈 제독이다. 병력을 포기하고 지구 집정연합에 주권을 양도할 마지막 단 한 번의 기회를 주마.
너무 힘든 제안이야, 제도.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줄 수 있겠어? 차라리 남은 네 병력을 모두 학살하고 네가 고통 속에 죽어가는 꼴을 보고 싶은데 그게 어떻겠어?
날 너무 과소평가하는군.
그런 것 같진 않아, 제도. 이제는 내가 사실상 이 우주의 여왕인 셈이거든. 그리고 너희 보잘것없는 병사와 우주선들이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을 뿐이라고.
그렇다면 해보자고.
공격받고 있습니다.